친구들 안녕. 안녕. 와, 시몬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는 성전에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대요. 우리도 이제 이틀만 지나면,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 교회에서 같이 성탄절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계속 생각해요. 어? 예꿈이가 오네? 어? 우와, 예꿈이 선물 진짜 큰 거 받았.
그래서 안녕.
와, 벌써 크리스마스 선물 받은 거야? 진짜 크다.
아, 이거 받긴 받았는데 별거 아니야. 나는 예전에 하나님한테 큰 선물 받아서 이런 거는 뭐.
우와, 난 이렇게 큰 것도 받아본 적 없는데 이거보다 더 큰 선물을 하나님한테 받았다고?
어, 너 몰라?
그것도 2000년 전에 받았다고?
어, 내가 좀 그래.
야, 예꿈이 너 키만 크지 너 4살이야. 네가 어떻게 2000년 전에 선물을 받아?
그건 조금, 그건 그런데. 친구들은 하나님한테 받은 선물이 뭔지 알아요? 진짜? 진짜? 그러면 한번 같이 우리 말씀만 좀 알려줘 볼까요? 네. 선생님, 그러면 예꿈이가 하나, 둘, 셋 하면 한꺼번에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아, 와, 친구들도 다 알고 있네요. 나만 몰랐네. <laughs> 말씀에만 몰랐네.
말씀만, 아, 네, 진짜 1년 되니까 내가 더 낫다, 내가 더 낫다.
와, 그렇구나. 와. <laughs> 예꿈아, 그러면은 이 선물은 이거는 어떡하지?
아, 이거 내가 부모님께 받은 거라 소중한 거긴 한데, 우리 지역에 부모님이 없는, 엄마 아빠가 없는 아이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 있대.
음, 음. 와, 그렇구나.
그래서 나는 그 친구들하고 예수님이 나신 날을 같이 기뻐하고 싶어서 이거 갖다 주려고.
음. 와.
우리 친구들도 준비했을 건데.
아, 그래요? 여러분들 준비했나요? 그러면 우리 내일 모레 여러분들이 친구들 줄 선물 가져올 때 말씀맨도 잊지 않고 선물을 준비해서 같이 가지고 올게요.
오늘 갖고 온 친구들은 오늘 내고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못 가지고 오신 친구들은 내일 모레 예수님 태어나신 날 있죠? 그날 갖고 오시면 우리 모아서 우리 엄마 아빠 없는 친구들한테 같이 나눠줄 거예요. 같이 할 거죠?
자, 그러면 우리 말씀을 볼게요. 말씀을 보여주세요.
시작.
오늘은 너희를 위하여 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다음 주에는 다 같이 말씀 암송할 거니까 집에서 말씀 잘 외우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